네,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의 구치소 출장 조사가 오늘 오전 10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처음이군요. 예. 다음.
예, 그래서요, 유영하 변호사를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치소에서 만났었는데요.
예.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올케인 서향희 변호사도 찾아왔었는데 접견을 거부했다, 이렇게 TV조선이 보도했습니다.
네.
게다가 제부인 신동욱 씨도 왔었는데요. 역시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박 전 대통령 스스로 자신이 만날 접견자를 제한해뒀다, 이렇게 TV조선이 보도하고 있는데요. 법무부는 그 명단을 밝힐 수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접견자 제한 등록이라는 제도를 활용해서 본인이 만날 사람만 만나고 있다는 거네요. 근데 이제 가족들을 만나지 않고 있다는 거고, 오로지, 예.
네, 뭐 직접 혈연 관계는 아니지만요. 예. 두 사람은 예, 만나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이죠. 예.
게다가 변호인단조차도요, 다른 변호인의 접견 신청은 거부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예.
오로지 유영하 변호사만 만나고 있다는 거죠.
유영하 변호사가 뭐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미디어에서 매체에서 그런 논평을 내는데, 유영하 변호사가, 그리고 실제 변호인들 사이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유영하 변호사가 박근혜 전 대통령 본인을 그런 처지로 만드는 그런 대응 전략의 주역이고, 그래서 사실은 유영하 변호사부터 정리를 해야 이 대응 기조가 바뀔 것이고, 그 책임의 상당 부분이 있는 사람인데 이게 아직도 깨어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결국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결정해야 될 문제라고 보는데요. 예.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전달되는 루트 자체가 없는 거고, 그렇죠? 그러면 유영하 변호사의 인식으로 해석된 상황만 전달되는 거잖아요. 예. 그게 여기까지 오는데 크게 기여, 결정적인 기여 요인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큰 변화가 없겠네요. 그럼 사람 안 바뀌거든요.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게다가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속된 뒤 첫 주말인 지난주 토요일, 일요일에요. 서울구치소장과 잇따라 면담했다라고 JTBC가 보도했습니다. 구치소장의 잇따른 직접 면담은 내부에서도 이례적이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데요. 변호사 접견이랑 가족 면회가 금지되는 일요일에 구치소장이 출근까지 해서 면담한 게 특혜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는 거죠.
이제 제가 보기에는 검찰 그 출장 조사 가지고 말들이 좀 있는데 진짜 특혜는 이런 거예요. 이게 왜 이러냐면은 그 방에 있으면 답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위 범털이라고 하는 분들은 집사 변호사를 둬요. 집사 변호사라고 실제 불려요. 그 변호사가 하는 일은 법정에서 싸우는 게 아니고 접견 가는 겁니다.
네, 심기 관리하고요.
예, 접견 가가지고, <laughs> 그렇죠.
말동무 되어주고요. 네.
접견 가가지고 접견실에서 하루 종일 있는 거예요. 근데 주말에는 변호사나 가족 다 안 되거든요. 그때는 만날 수 있는 사람이 교도소에 내에 있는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교도소장이 일요일 날 출근하는 거예요. <laughs> 방에서 빼주려고. 그리고 무슨 대단한 할 얘기가 있다고 사흘 연속으로 몇 시간씩 얘기를 합니까?
네, 알려진 바로는 지병과 관련한 고충을 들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laughs> 자기가 의사인가요? <laughs> 지병을 하루에 몇 시간씩 3일째 듣게요. 특히는 이런 게 특혜죠. 예. 그렇게 이제 구치소장이 면담할 수 있는 장소 그 자체가 바뀌고 말하자면
네, 갑갑한 독방이 아니죠.
예, 그 자체가 방이고 구치소장이 정하는 장소에서 면담을 했겠죠. 구치소장이 방일 수도 있고 모르겠습니다만 진짜 특혜는 이거예요. 누가 무슨 한 잔만 나눕니까?
네, 차도 한 잔 나눌 수 있고요. 네.
뭐든지 먹을 수도 있죠.
예.
소장이 먹고 싶어서 먹는 거니까. <laughs> 구치소장이 일요일 날도 몇 시간씩 나와가지고 면담을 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예. 이게 진짜 특혜예요. 다음 순요.
네, 검찰이 우병우 전 민정수석 이번 주 안에 소환하기로 했는데요. 또 중앙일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침 관련 보도를 해냈습니다. 지난해 미르 K스포츠재단 의혹이 불거지자요. 민정수석실에서 대응 문건 만들어서 안종범 전 수석과 이승철 전 전경련 부회장에게 줬다라는 건데요. 우병우 전 수석의 주도로 이루어졌다라고 검찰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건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 현재까지 재단에서 최순실 씨에게 자금을 지원하거나 유용한 정황은 없다. 재단 자금 유용 등 불법성 없다. 이런 프레임으로 전환해야 된다라는 지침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요. 지난해 10월 20일에 대통령 주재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거든요. 특수본에서는 이러한 증거들이 결정적이다라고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법이 없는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는 전략인 거죠. 재단의 설립 과정에서 자발적으로 설립했다고 하는 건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위증을 교사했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돈이 나가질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나간 돈이 없지 않냐. 이건 지금도 최순실 씨가 그대로 따르고 있는 지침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불법이 없었다.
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도 그 불법의 행위의 범주를 그 말 앞에 한정했잖아요. 재단, 자금 유용 등. 예. 돈을 아직 안 뺐었거든요. 예.
그리고 민정수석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런 것들을 감찰하고 감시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요. 자신의 직무를 제대로 하지 않은 거죠.
네, 그건 원론이고요. <laughs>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세월호 관련해서요. 어제 구멍 19개 뚫었지만 펄이 굳어있고 배수가 잘 안 돼서 난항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게 진짜 문제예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 해수부가 지금까지 대처하는 방식을 보면 말이죠. 뻘을 예측을 못했죠. 이 정도 많이 쌓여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뻘이 있으니까 생각보다 무게가 더 무거워요. 생각보다 더 무게가 무거우니까 구멍을 뚫어서 그럼 빼자고 해요. 그러면 여기에 미수습자들의 가족이나 유가족들 이 선체 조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든 더 훼손, 이미 많이 훼손됐는데 훼손되는 걸 반대를 해요. 그렇지만 이게 너무 무거우니까 이걸 빼내자고 구멍을 뚫자고 해요. 그럼 채소 하나 뚫으라고 해요. 근데 구멍을 뚫었더니 이미 3년 동안이나 쌓여있기 때문에 단단해서 안 나와요.
그렇죠.
그럼 구멍을 더 크게 뚫자고 그래요. 그럼 또 반대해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하지 않고 더 무거우면 선체를 옮기는 그 transporter? 예.
네, 모듈 transporter라고요.
그걸 밑에 더 받치면 되는 거거든요.
예, 지금 그런 안을 선체조사위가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수부의 방식을 보면 해수부는 선체를 훼손하는 것에 대해서 해서는 안 된다는 의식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이고 있죠.
해법을, 그러니까 돈을 조금 더 들여서 더 무거운 무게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건데 이게 감당이 안 된다고 말해서 구멍을 뚫기 시작하고 그래서 충분히 안 나오면 진흙을 파내야 되니까 구멍을 더 크게 뚫어야 된다고 계속 얘기하잖아요.
예.
아, 이 방식 자체가. 그리고 이런 추정, 이런 상황에 대비한 계획도 없어요. 계속. 그래서 구멍을 점점 크게 뚫자는 게 해수부에 아니고 여기 대해서 이제 가족들이나 선체 조사인은 구멍은 더 이상 뚫지 말고 그러면 무게를 더 감당할 수 있는,
모듈 transporter를 가져오자.
이동 수단에 이게 바퀴가 더 달린, 장비, 운반 장비를 더 확충하면 되지 않냐.
예.
이게 맞거든요. 처음부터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 건데 해수부가 계획도 없지만 이걸 실행하는 과정에서 선체 훼손에 대해서 전혀 문제의식이 없어요. 예. 왜냐하면 구멍 추가로 20개인가 더 뚫었는데도 바닷물 안 나왔거든요.
네, 오히려 무태 나와서요. 펄이 더 딱딱해졌다라고 합니다. 햇빛도 있고 물이 빠지면서요.
당연히 그렇겠죠.
그러니까 나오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 크게 뚫어가지고 그걸로 그쪽으로 해서 파내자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15cm 뚫어가지고 얼마나 잘 파낼 수 있겠어요. 기왕 뚫었으니까 더 크게 뚫자 그러겠지 이제. 삽까지 <laughs> 들어갈 수 있게 아예. 그러니까 선체를 훼손하면 안 된다는 의식이 없어요. 그리고 이런 상황을 예측하지도 못했고 뻘을 물속에 있을 때 사실은 가능하면 제거하고 오든가 했었어야 되는데 아무 계획도 없으니까 즉 그때그때 방법을 내는데 그것도 훨씬 더 근본적으로 모델 transporter를 더 설치하자.
네, 비용이 더 드는 문제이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거 당연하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요, 먼저 생각하지 않는 거죠.
예. 이렇게 해수부의 대안 전체가 준비 없이 3년이나 준비했는데 이럴 수는 없잖아요. 준비 없었어요. 급하게 올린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그렇게 추정하고 다음 수는요.
네, 대선 관련된 뉴스입니다.
아, 이제 대선 관련 뉴스가 많이 나올 때가 됐죠. 이제.
네, 어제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가 당 대선 후보로 결정됐습니다. 수도권 강원 제주 선출대회에서 1위를 차지하면서요, 전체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이건 뭐 누구나 예상하던 뉴스니까 특별히 뉴스는 아닌 것 같고. 자, 국민의당은 오늘 결정되죠?
네, 오늘 충청권 결선이 마지막으로 있습니다. 경선이요.
네, 여기도 뭐 이미 결판은 사실 첫날부터 났기 때문에 오늘 국민의당 경선이 끝나면 이제 원내 정당은 모두 확정되는 거죠.
네, 5명 모두요.
예.
그리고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선 후보가요, 오늘 15일에서 16일, 그러니까 후보자 등록 시점까지요, 바른정당과의 통합 마지노선을 제시하면서 자신감을 내비쳤다라는 보도가 있는데요.
후보자 등록 시점이 15일이니까요.
예.
예.
맞춰가지고는 단일화하겠다라는 뜻을 계속 내비치고 있는 거죠.
여기도 물론 이제 기싸움 차원에서도 그렇긴 하지만 초반에 여기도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단일화가. 자, 유승민 후보는
네, 어제 대구 서문시장 찾아가서요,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배신자 이미지가 강하지 않습니까? 거기서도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요, 계속 해명하고 또 설명하고 이야기를 듣고 왔다고 합니다.
대구에서 배신자 이미지가 일부 있을 수 있겠죠. 다른 지역에서는 그런 이미지는 없는데.
네, 어제도요, 왔던 사람들 중에서는 더 지지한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원내 정당은 아니지만 또 세 분이 모여가지고 여러 가지 동반 행동을 한다고 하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김 전 대표하고,
김종인 전 대표, 예, 정운찬 전 총리, 그리고 홍석현 전 회장 있습니다.
네, 홍석현 회장이 정말로 정치에 뜻이 있나 봐요. 그죠? 액션을 보니까.
네, 계속 만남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예. 근데 내일 대선 출마한다고 하고 있죠?
김종인 전 대표가요, 내일 대선 출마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요.
그리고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양대 지지 모임이 있습니다. 반딧불이와 반사모인데요. 어제 각각 안철수 전 국민의당 대표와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선 후보에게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아, 이 모임들이 각각 갈라졌군요. 이거는 여론, 뭐랄까, 반기문, 전 총장의 지지표가 어떻게 갈라지냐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보수 쪽으로 한 명 가고 또 하나는 중도 보수라고 하는 쪽으로 한 모임이 가는 거죠. 이렇게 갈라지는군요.
이건 둘 다 원래 이제 팬클럽이었다가 그 팬클럽이 각각 안철수, 홍준표로 갈라진다 이런 뉴스인 거죠. 네.
네, 관련해서요. 반사모 연대 사무총장은 반기문 전 총장도 이러한 내용을 알고 있다면서 특별한 코멘트는 하지 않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이 대선 관련 뉴스에서 단연 화제는 사실은 문재인 안철수 1대1 뉴스죠. 예. 안철수 후보가 처음으로 문재인 후보를 이기는 여론조사 결과.
예, 내일신문에서 나왔습니다.
예, 아주 흥미로워요. 예. 1대1에서 안철수 후보가 오차 범위 밖에서 대략 7% 차이로 이기고 3자 5자 대결에서는 문재인 후보가 안철수 후보에게 이긴 하지만 격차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예. 양자 대결에서 이기는 여론조사는 처음이죠. 최근 안철수 후보의 상승세가 분명하기 때문에 다른 여론조사 기관과의 결과는 좀 다르지만 기관마다 고유한 기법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수치는 다를 수 있는 거고. 근데 저는 여기서 굉장히 흥미로운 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가 문재인 후보를 이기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뭐 당연히 이길 수 있죠. 그건 그런데 이 조사에 따르면 문재인 후보는 홍준표 후보를 포함한 3자 대결 때 지지율보다 홍준표 후보를 빼고 안철수 후보와 양자 대결할 때 지지율이 더 떨어져요. 이거는 좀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여론조사 결과가. 후보가 3명이었다가 2명으로 줄면 지지율이 이제 갈라지게 되는데 당연히. 근데 홍준표 후보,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는 2자 대결 때 홍준표 후보가 가지던 지지율을 100% 흡수해요. 100% 흡수하고 그보다 더 많이 나와요. 근데 문재인 후보는 3자 대결 때보다 지지율이 더 떨어집니다. 이건 좀 이례적인 현상이어서 제가 보기엔 여론조사를 한 디오피니언의 설명을 좀 해줘야 될 대목이다. 제가 문의해 보려고 하고. 두 번째로 흥미로운 대목은 정당 지지율의 격차인데, 정당 지지율이 예를 들어서 지금 전반적으로 낮게 나오는데 예를 들면 민주당 같은 경우에 각종 여론조사 40%대인데 여기서는 20%예요. 기법에 따라 그럴 수는 있는데 이 정도 차이가 크잖아요. 이렇게까지 정도 차이가 크게 나면 보통 왜냐하면 여론조사를 하다 보면 예기치 못하는 결과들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럼 다른 기관들과 비교를 해요. 평균치와. 그래서 격차가 이 정도로 크면 보통은 발표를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 기법에 무슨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큰 차이가 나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 큰 차이를 발표했다는 점이 이게 흥미로워요. 이 두 가지 지점을 디오피니언에 공식적으로 문의해가지고 답을 받아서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네.
네, 그쪽에서 뭐 다달이 하는 조사라고 밝히고 있긴 한데요.
연례조사이기 때문에 연례조사에 누적 데이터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답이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이걸 보다가 저는 1대1에 다들 주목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두 가지 대목에 흥미로웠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예요. 누가 무슨 한 잔만 나눕니까?
예, 차도 한 잔 나눌 수 있고요. 네.
구치 뭐든지 먹을 수도 있죠.
예.
소장이 먹고 싶어서 먹는 거니까. <laughs> 구치소장이 일요일 날도 몇 시간씩 나와가지고 면담을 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예. 이게 진짜 특혜예요. 다음 순요.
네, 검찰이 우병우 전 민정수석 이번 주 안에 소환하기로 했는데요. 또 중앙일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침 관련 보도를 해냈습니다. 지난해 미르 K스포츠재단 의혹이 불거지자요. 민정수석실에서 대응 문건 만들어서 안종범 전 수석과 이승철 전 전경련 부회장에게 줬다라는 건데요. 우병우 전 수석의 주도로 이루어졌다라고 검찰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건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 현재까지 재단에서 최순실 씨에게 자금을 지원하거나 유용한 정황은 없다. 재단 자금 유용 등 불법성 없다. 이런 프레임으로 전환해야 된다라는 지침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요. 지난해 10월 20일에 대통령 주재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거든요. 특수본에서는 이러한 증거들이 결정적이다라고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법이 없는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는 전략인 거죠. 재단의 설립 과정에서 자발적으로 설립했다고 하는 건 사실이 아니.
네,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의 구치소 출장 조사가 오늘 오전 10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처음이군요. 예. 다음.
예, 그래서요. 유영하 변호사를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치소에서 만났었는데요.
예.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올케인 서향희 변호사도 찾아왔었는데 접견을 거부했다 이렇게 TV조선이 보도했습니다.
네.
게다가 제부인 신동욱 씨도 왔었는데요. 역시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박 전 대통령 스스로 자신이 만날 접견자를 제한해뒀다 이렇게 TV조선이 보도하고 있는데요. 법무부는 그 명단을 밝힐 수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접견자 제한 등록이라는 제도를 활용해서 본인이 만날 사람만 만나고 있다는 거네요. 근데 이제 가족들을 만나지 않고 있다는 거고, 오로지, 예.
네, 뭐 직접 혈연 관계는 아니지만요. 예. 두 사람은 예 만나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이죠. 예.
게다가 변호인단조차도요. 다른 변호인의 접견 신청은 거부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예.
오로지 유영하 변호사만 만나고 있다는 거죠.
유영하 변호사가 뭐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미디어에서 매체에서 그런 논평을 내는데, 유영하 변호사가, 그리고 실제 변호인들 사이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유영하 변호사 가지고 말들이 좀 있는데, 진짜 특혜는 이런 거예요. 이게 왜 이러냐면은 그 방에 있으면 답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위 범털이라고 하는 분들은 집사 변호사를 둬요. 집사 변호사라고 실제 불려요. 그 변호사가 하는 일은 법정에서 싸우는 게 아니고 접견 가는 겁니다.
네, 심기 관리하고요.
예, 접견 가가지고, <laughs> 그렇죠.
말동무 되어주고요. 네.
접견 가가지고 접견실에서 하루 종일 있는 거예요. 근데 주말에는 변호사나 가족 다 안 되거든요. 그때는 만날 수 있는 사람이 교도소에 내에 있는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교도소장이 일요일 날 출근하는 거예요. <laughs> 방에서 빼주려고. 그리고 무슨 대단한 할 얘기가 있다고 사흘 연속으로 몇 시간씩 얘기를 합니까?
네, 알려진 바로는 지병과 관련한 고충을 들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의사인가요? <laughs> 지병을 하루에 몇 시간씩 3일째 듣게요. 특혜는 이런 게 특혜죠. 예. 그렇게 이제 구치소장이 면담할 수 있는 장소 그 자체가 바뀌고 말하자면
네, 갑갑한 독방이 아니죠.
예, 그 자체가 방이고 구치소장이 정하는 장소에서 면담을 했겠죠. 구치소장이 방일 수도 있고 모르겠습니다만 진짜 특혜가 박근혜 전 대통령 본인을 그런 처지로 만드는 그런 대응 전략의 주역이고 그래서 사실은 유영하 변호사부터 정리를 해야 이 대응 기조가 바뀔 것이고 그 책임의 상당 부분이 있는 사람인데 이게 아직도 깨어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결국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결정해야 될 문제라고 보는데요. 예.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전달되는 루트 자체가 없는 거고, 그렇죠? 그러면 유영하 변호사의 인식으로 해석된 상황만 전달되는 거잖아요. 예. 그게 여기까지 오는데 크게 결정적인 기여 요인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큰 변화가 없겠네요. 그럼 사람 안 바뀌거든요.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게다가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속된 뒤 첫 주말인 지난주 토요일, 일요일에요. 서울구치소장과 잇따라 면담했다라고 JTBC가 보도했습니다. 구치소장의 잇따른 직접 면담은 내부에서도 이례적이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데요. 변호사 접견이랑 가족 면회가 금지되는 일요일에 구치소장이 출근까지 해서 면담한 게 특혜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는 거죠.
이제 제가 보기에는 검찰 그 출정 때문에 이건 위증을 교사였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돈이 나가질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나간 돈이 없지 않냐. 이건 지금도 최순실 씨가 그대로 따르고 있는 지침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불법이 없었다.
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도 그 불법의 행위의 범주를 그 말 앞에 한정했잖아요. 재단, 자금 유용 등. 예. 돈을 아직 안 뺐었거든요. 예.
그리고 민정수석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런 것들을 감찰하고 감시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요. 자신의 직무를 제대로 하지 않은 거죠.
네, 그건 원론이고요. <laughs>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세월호 관련해서요. 어제 구멍 19개 뚫었지만 펄이 굳어있고 배수가 잘 안 돼서 난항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게 진짜 문제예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 해수부가 지금까지 대처하는 방식을 보면 말이죠. 뻘을 예측을 못했죠. 이 정도 많이 쌓였을 거예요. 근데 이제 뻘이 있으니까 생각보다 무게가 더 무거워요. 생각보다 더 무게가 무거우니까 구멍을 뚫어서 그럼 빼자고 해요. 그러면 여기에 미수습자들의 가족이나 유가족들 이 선체 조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든 더